테라스가 조금만 더 넓었으면 하는 이런 욕심이 딱 드는데, 가격을 생각하니까 그게 좀 아니겠네. 왜냐면 테라스가 넓으면 더 쓰임새가 있으면 당연히 가격에 반영되기 마련이잖아요. 근데 오늘 집은 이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이 테라스가 자그맣게 있는데 이거 가격에 전혀 반영이 안 된 겁니다. 조망이 정말 좋은 28평형 아파트 제가 나와 있는데 여기 1호선 급행노선 역곡역 초역세권입니다. 주변에 학교, 상권 이런 것들이 잘 갖춰져 있는 데다가 서울 정말 가까운 온수역에서 한 정거장만 더 부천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주소는 경기도 부천이지만 그래도 서울 생활권 같은 이 모습들을 잘 갖추고 있는 동네라서 서울에서 부천으로 이사 오시는 많은 분들 중에서 역곡역을 눈여겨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 이 정도 평수와 정남향 채광, 평생 조망권 이런 모든 요소들을 갖춘 게 역곡역에서도 드문데 오늘 매물들은 5억 초반에서 4억 중반대로 가격을 할인했기 때문에 저는 이 3박자를 잘 갖춰서 이제 여러분들께 즐거운 마음으로 소개해 드릴 수가 있는 때가 됐습니다. 매물 내용 보시고요. 그리고 궁금한 점 여기 직접 방문하셔서 실제로 걸어보시고 만져보시고 주변에 대한 설명과 또 주변의 비교 시세 이런 분석들 저희 공인중개사와 함께 자세하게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부 영상 소개 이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소개로 이어가겠습니다. 야, 여기는 금액대 5억 될 때는 그러려니 했는데 지금 4억 중반으로 한 세대 할인하는 거 보면 여기는 가격 대비해서 너무 좋다. 이런 혜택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받으셔야겠다. 이런 느낌이 딱 드는 집입니다. 28평형 방 3개 아파트인데요. 여기 다른 방들 잠시 후에 소개시켜 드리고 먼저는 저는 이 댁의 포인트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 거실 주방인데요. 이 거실 주방 굉장히 넓죠. 공간이 상당히 탁 트여 있는 것도 장점인데 거실 주방을 이렇게 넓게 빼면 방들이 작을까 걱정하시겠지만 방들 다 큽니다. 한번 끝까지 봐주시고요. 먼저는 주방 공간, 이 디귿자 조리대 공간부터 아일랜드 식탁까지 굉장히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의 주방 거실을 1대1 정도로 공간 할애를 했기 때문에 주방 살림 많으신 분들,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이 집 딱입니다. 자, 냉장고 자리 양문형 2대 들어가고요. 주방의 포인트, 바로 이렇게 주방 환기창 있는 점도 괜찮고요. 상부장을 끝까지 위치했다면 여기는 좀 좁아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널찍하게 적절하게 나와 있고 대형 후드 시공된 것도 딱 마음에 듭니다. 자, 이 공간에서 거실을 바라볼 때, 자, 거실이 어떤 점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냐면 거실은 결국 조망과 방향입니다. 그래서 조망이 탁 트여 있는지 햇빛이 잘 들어오는지 이게 거실의 주된 기능인데 이 집은 두 가지를 다 잡았습니다. 여기가 특가 세대 밑에 층을 소개하는 게 아니고 바로 이 세대가 4억 중반대입니다. 이런 금액대의 9층 매물을 볼 수가 있는 건데요. 딱 로열층의 중간 정도이고요. 그리고 앞에 이런 신축 건물들이 한 6층 정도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조망은 오래도록 보실 것 같아요. 그래서 걱정 없이 조망 사용하시고요.
저기 보이시는 상업지 이쪽이 많이 있는데 이쪽이 역곡역입니다. 1호선 급행노선 역곡역에서는 뭐 거의 용산까지 한 20분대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서울에 가까운 이런 부천시 역곡동이라서 많은 분들이 찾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거실의 기능에서 다 설명은 드렸지만요, 여긴 하나 더 있습니다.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자그마한 야외 공간인데 엄청 넓으면 당연히 가격에 다 반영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이 정도라서 이거는 테라스 없다, 이 정도 가격에 반영이 안 됐다라고 보실 정도로 이 정도 테라스는 그냥 편안한 서비스 공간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이게 정남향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식물을 키우셔도 굉장히 잘 자랄 것 같고요. 제가 이 집에 입주한다 하면은 이 조망은 해치지 않게 여기 대형 화분 쫙 이 정도까지 놓아서 사생활 보호도 되실 겸, 그리고 숲에 있는 듯한 느낌도 주고 하늘을 바라다보는 이런 삼박자를 균일하게 갖출 것 같습니다. 이 느낌이 너무 좋아서 제가 벌써 몰입이 되는데 여러분들도 이 집을 방문하시면 비슷한 생각을 아마 하실 거예요. 자, 여기 거실에서 주방을 한번 보시면 이 거실에서 주방 느낌 너무 좋죠? 여기는 구분되어 있는 듯한 느낌인데요. 여기 아래층에 입주하신 세대를 제가 가본 적이 있는데 원목으로 파티션을 짜셨더라고요. 간살무늬로 해서 원목 파티션을 딱 짜고 주방 거실 느낌을 그렇게 잘 살리신 분도 계셨습니다. 근데 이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으니까 그것도 충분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안방을 먼저 보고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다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 안방 보시기 전에 이쪽에도 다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죠? 그리고 안방에도 온도 조절기 또 있어요. 그래서 방마다 다 있으니까 안 쓰시는 방들은 그냥 이거 꺼 놓으시면 난방비도 더 절감이 됩니다. 여기 안방은 안방 창문, 베란다, 여기 야외 테라스 쪽으로 이어진 창문이고요. 여기도 남향이라서 햇빛이 잘 들어오겠죠? 자, 그리고 에어컨 들어가 있고 큼직한 이 안방 그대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안방에 뭐 별다른 옵션은 없습니다. 안방의 옵션이라면 저는 부부 욕실이 당연한데 부부 욕실은 널찍한지가 중요한데 여기는 굉장히 넓죠. 그래서 샤워할 수 있는 폭도 잘 나오고 욕실 기능을 제대로 할 수가 있는 부부 욕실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메인 욕실 한번 더 비춰드릴 텐데 메인 욕실 여기는 부부 욕실만한 정도 크기죠. 부부 욕실 얼마나 넓은지 직감이 되시죠? 근데 여기는 메인 욕실도 손님분들도 같이 쓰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구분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투톤 타일로 조금 더 예쁘게 신경을 써드렸다. 이게 또 포인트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저 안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 안방은 더 프라이빗하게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여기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도 또 장점은요, 이렇게 사선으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벽을 사이에 두고 방, 방이 있는 게 아니고 방, 방을 이렇게 떨어뜨려 놨기 때문에 층간소음도 없다는 것도 장점이겠고, 이 두 방 다 넓기 때문에 자녀분들 어떤 방 주실지 이거 결코 뭐 싸움 날 일도 없습니다. 둘 다 넓기 때문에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여기 두 번째 방이 거의 안방 같은 느낌도 들지 않으세요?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여기 성인 자녀분들 이용하기도 충분하고요. 그리고 이 방들에서 이용할 수 있는 이런 수납 공간들 이쪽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주부분들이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런 폭이 잘 나오기 때문에 붙박이장으로 부족한 수납 이쪽으로 다 마감할 수가 있겠고요. 여기는 빽빽하게 수납으로 정말 많이 쓰실 수 있게끔 키 큰 장 5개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방인데, 자, 여기 안쪽까지도 깊숙하죠. 방이 생각보다 넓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공간이 끝일 줄 알았는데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자, 이 공간 사용을 잘 하실 수가 있겠는데, 여기 이런 공간에 저는 깊숙한 장 하나 마감하고 싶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저 붙박이장 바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이렇게 화장대로 쓰셔도 될 것 같네요. 여기도 물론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고, 이 방에서는 방도 넓은데 베란다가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드레스룸으로 쓰시기 굉장히 넓고요. 아니면 침실 쓰시고 세탁실과 부족한 수납 채우는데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에는 자그마한 테라스가 있었는데 여기는 야외 공간입니다. 우리 집에서만 통할 수 있는 곳인데 여기는 빗물받이 정도 하나 해놓으시고, 아니면 뭐 보이기 싫은 짐들 이쪽으로 보관하시는 것도 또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 안쪽에는 이 문 바깥쪽으로 보일러실 별도로 들어가 있으니까 이런 온도 차단, 소음 차단도 잘 되겠습니다. 자, 어떠셨습니까? 여기 28평형 아파트입니다. 신축 첫 입주하시는 매물이고요. 1호선 급행노선 역곡역을 걸어서 7분에서 8분 편안하게 이용하시면서 뭐 상업시설, 학군, 그리고 홈플러스, 시장, 마트 이런 것들이 다 잘 갖춰져 있는 부천시 역곡동입니다. 여기 한번 거주해 보신 분들은 결코 역곡동을 떠나기 싫어하시는데요. 그만큼 서울 접근성도 좋고 인프라가 좋은 곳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매물 5억 초반대에 분양을 하다가 분양이 거의 끝나가고 9층에 남아있는 호실 특가 세대로 한 세대를 4억 중반대로 분양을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이 혜택을 보시고 이 집 한번 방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부 영상 소개는 이걸로 마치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올 가을 이사 앞두고 계신 분들 저희 채널과 함께 좋은 매물 꾸준하게 추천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